이거 아파. 용숙구.
알았어? 진짜 안 죽어.
여기서 던질 거야? 저기서 던지지?
하기만 아무렇지도 않아.
저기서 던지는데?
아유, 괜찮아, 안 죽어.
앉아봐. 쟤 지금 몰라서 저래. 야, 장난 아니라. 지금 살살 던진 거야. 재영아, 던져봐봐.
안 보여, 얼굴이. 아, 피하겠다니까.
야, 자동으로 내려가. 야, 이거 진짜 괜찮나?
자, 도전하겠습니다.
살살 던져.
창명 화이팅!
재영아, 살살 던져.
오케이, 오케이. 됐다! 됐다!
몇 개째니?
<laughs> 도전!
어.
빠시! 빠시!
어떻게 됐어? 나 눈 감았어. 공이 얼마 날아가는 소리가 들려.
조금만 들어, 진짜.
내가 됐다고 해봐.
도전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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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지금 오줌 쌀 것 같아. 와, 소리가 장난 아니야.
오케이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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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라스트!
어? 야, 라스트 하면 저기 PD가 한번 앉으라고 하자.
오케이, 오케이.
야, 네가 해. 이리 와봐. 아주 잘하고 있어요. 광고 기가와 유니온 종합건설 아주 잘하고 있어요. 학생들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몇 개 남았어요?
하나, 하나.
너 진짜 움직이지 마봐.
하나.
세 개, 세 개.
하나, 하나.
세 개, 세 개.
에이, 라스트 하나.
세 개. <laughs>
가만히 있어. 너 움직이지 마.
오케이, 도전!
움직이지 마.
움직였어! 움직였어! 움직인다니까! <laughs> 아니, 그거 막 움직이시면 안 된다고요!
야, <laughs> 얘 눈물 흘려. 얘 눈물 흘렸어.
공이 이렇게 와.
가만히 있어.
방금 성공이도 움직여가지고 실패했잖아요.
가만히 있으라고. 성공이 너가 움직였잖아.
아, 안 움직여.
가만히 있으라고.
라스트 하나야.
라스트 하나.
도전!
도전!
아하! 아하!
그만! 실패! 실패!
실패! 실패!
아쉽게도 실패입니다.
아.